이제 본격 이제 실전 활용. 지금까지는 그냥 코드상에서 구현이었다면 이제는 웹 서비스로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서비스로 연결하려면 지난 LangChain 강의 들으신 분들은 이미 좀 익숙하실 것 같은데 Streamlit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뭐 소개해드리면 요겁니다. 그 Streamlit이라는 게 뭐냐면 그 파이썬을 이용해서 UI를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네, docs 가면은 어떻게 쓰는지 뭐 get started부터 사용 방법 이런 게 쭉쭉 나와 있게 됩니다. 그럼 일단 이거 설치를 해야겠죠. 그래서 get started 들어가서 installation 들어가면 설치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pip install streamlit 요것만 하면은 설치가 됩니다. 얘를 복사해서 pip install streamlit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requirements.txt에도 Streamlit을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treamlit 설치까지 했고요. 네, 요거 한번 싹 갈아엎죠. 가장 기본 상태로, 태초의 상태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Streamlit 실전 활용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조금 유용한 거, 종종 많이 쓰는 거 하나 소개드리면 그 Streamlit에 대해 기본적인 거는 좀 생략할게요. 왜냐하면 LangChain 강의도 무료로 열려 있으니까 그 LangChain 강의 혹시 안 보신 분들은 유튜브의 무료 버전만 보셔도 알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 중에서 설명 안 드린 부분 중에 하나가 session state라는 게 있습니다. 즉 세션에 뭔가 데이터를 저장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아까 thread ID니 뭐 assistant ID니 이런 거를 그냥 저장해 놓을 때 굳이 뭐 변수나 이런 데에 저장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데 저장해 놓으면 좀 더 좋겠죠. 이제 Streamlit 클라우드나 올리고 막 이렇게 할 때 그 저장해주는 좀 변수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있다. session state에 저장해 놓을 수 있다 라고 좀 소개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종종 뭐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그냥 뭐 기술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걸 좀 소개를 드리면은 네, 이렇게 그 session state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보통은 어떤 대화를 할 때 하나의 thread를 놓고 그 thread 안에서 쭉쭉쭉쭉 대화 내역을 쌓아갈 거잖아요. 그래서 thread ID라는 게 있어야 그거를 조회를 할 수가 있겠죠. 아, 일단 Streamlit import를 안 했군요. impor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sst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Streamlit의 session state란 저장소 안에 그걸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저장소, key value 저장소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thread ID라는 걸로 thread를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ad ID라는 걸로 관리하려면 키가 thread ID인 거고 value에는 그 실제 그 thread ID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thread ID를 넣어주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if 만약에 thread ID가 현재 없다면 생성해가지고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thread ID가 현재 없으니까 여기 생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thread 생성하는 거 이전에 했었죠. 그래서 thread 생성하는 코드는 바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가져오면 되고, 그러면 thread 생성하는 걸 했고 여기에 thread ID만 따가지고 이거를 thread ID라는 곳에 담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Streamlit 세션 안에서 thread ID라는 그 변수가 session state 안에 계속 보존이 돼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얘를 이용해서 세션에 저장된 이 thread ID를 thread ID라는 변수에 넣어주게 되면, 요러면 이제 thread ID 이거 하나 가지고 그냥 밑에서 쭉 꾸준히 활용할 수가 있겠죠. 요거 이해되시나요? 요거는 그 Streamlit 개념인데 어떻게 보면 thread ID를 좀 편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thread ID를 관리하기 위함. 네, 하나로. 왜냐하면 대화가 여러 개 생겨버리면 안 되잖아요. 하나의 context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니까 하나의 thread ID를 관리하기 위해서 thread ID 저장소를 만들어 놓고 네, 거기에 thread ID를 저장을 해 놓는데 없을 때만 저장하니까 그 하나만 저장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thread ID를 하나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주고요. 네, 이제 thread ID를 생성해 주는 것까지 안에 넣었습니다. 즉, 그 Streamlit을 실행했을 때 만약에 thread ID가 없다면, if thread ID 여기 세션에 없다면 thread를 생성해서 그 ID를 넣어라. singleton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thread ID를 하나로 관리해야 이제 대화 내역이 하나로 저장이 될 테니 이렇게 작성을 해줬고요. 그리고 assistant ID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assistant 직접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미 만들어 놨으니까 그 아이디를 그냥 hard coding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Assistant를 지속적으로 막 새로 만들어주는 뭐 Character.ai나 뭐 GPTs 같은 서비스가 아니라면은 보통은 내가 만들어 놓고 그걸 운영을 하겠죠. 예, 유저들한테 만들어 보세요 하는 서비스는 계속 assistant를 만들어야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럼 assistant ID는 그냥 hard coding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현진건 작가님 2, 이 작가님 2의 name 아래에 있는 게 얘가 그겁니다. 얘가 그 assistant의 아이디입니다. 이게 ASST로 시작하죠. Assistant ID 가져와서 요거를 샥 넣어줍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가져왔죠. 이걸 이용해서 하면은 이제 하나의 assistant에 하나의 thread만 이렇게 계속 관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하나씩 UI를 만들어 가지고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은 일단은 그 현재 대화 내역이 만약 thread에 있다면, 지금 thread는 일단 만들어진 상태죠. 없으면 만드니까 무조건. 그럼 thread에 있는 메시지를 일단 싹 다 불러와 가지고 화면에 뿌려줘야 되겠죠. 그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있으면 일단 싹 뿌려줘야 되니까. 네, 그러려면 대화 내역을 불러오는 거 어떻게 하냐? API를 보시면 됩니다. 메시지 리스트. 네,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싹 가져오는 게 여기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이 thread ID는 항상 확보하고 있으니까 변수로 요거를 이렇게 변수로 샥 넣어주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thread 메시지를 싹 다 가져왔고요. 이제 이거를 화면에 뿌려줘야겠죠. 이거를 화면에 쫙 뿌려줘야 되는데 요거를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화면에. 그러려면 그 UI 화면에 그냥 텍스트로 표시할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썼던 게 st.write을 썼었죠. 그래가지고 여기에 뭐 안녕하세요라고 일단 해보고 실행해보면 이 st.write이 어떤 역할이냐면 streamlit run, 네, 요 app.py 요걸 실행했을 때 네, 이렇게 글씨 표시하는 게 이 streamlit st.write이죠. 근데 여기에 좀 UI가 되게 잘 되어 있는 게 기본적으로 다양한 그런 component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 chat element라는 게 있어요, 아예. 그래서 채팅창 전용으로 이렇게 chat element를 생성할 수 있게 잘 UI를 만들어 놓은 게 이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이쁜 UI를 가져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챗 메시지 요걸 들어가 보면 st.write이 아니라 여기서는 st.chatMessage를 이용해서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합니다. chat 메시지에 user라고 써주면 이 user 아이콘이 나오고 st.write로 여기 써주면 여기 글씨가 나오고 네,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대로 활용해서 차트 빼고 쓰면 되겠죠? 차트 빼고 위에 두 개만 가져와서 안녕하세요 대신에 요걸 넣고 이제 thread에서 가져온 이 메시지들을 여기에 채팅에 쫙 뿌려주면 되겠죠. 메시지 추가 안 하고 API 문서를 보면서 그냥 추가해 놓고 나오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실행할 때마다 thread가 새로 생기잖아요. 세션이 생기면서. 이 상태에서 일단 이 thread 메시지가 어떻게 생겼냐, API 문서 보면 그 구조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냐? API reference에 thread 메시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여기 response 응답을 보면 되겠죠. 왜냐면 실제 메시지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응답이 오니까 여기서 데이터 안에 리스트가 들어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데이터 안에 리스트가 있고 이 리스트 안에 첫 번째 메시지, 또 두 번째 메시지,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리스트 안에 들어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가 좀 놀랍게도 역순입니다. Hello, what is AI? 라고 물어보고 답변이 위에 쌓입니다. 즉 첫 번째를 꺼내오면 가장 마지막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걸 고려해서 먼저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UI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메시지 가져왔고요. 일단은 좀 있어 보이게 제목도 한번 적어주면 st.header라는 걸로 제목을 쓸 수 있죠. 그래서 현진건 작가님과의 대화라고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고 그리고 여기 메시지들을 하나씩 다 뽑아서 출력을 해줄 건데 여기서 for 메시지를 thread 메시지 중에서 쫙 뽑을 텐데 여기에 데이터로 접근해야 이게 리스트죠. 아까 여기 보시면 response가 있는데 object list가 있고 데이터로 접근해야 여기 안에 이제 메시지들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응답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데이터 안에 들어가야 이제 메시지를 뽑을 수가 있고요. 하나씩. 그리고 print message를 하면은 메시지의 객체가 출력이 될 텐데 그 메시지의 객체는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원하는 값들을 쏙쏙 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메시지의 content로 들어가서 여기에 텍스트의 value로 들어가야 됩니다. 즉 메시지 object를 받았으면 여기에 content 안에 그 리스트가 들어있고 여기에 텍스트 안에 value를 들어가야 이제 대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메시지의 role이라는 속성은 assistant role이나 user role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role은 여기서 뽑을 수 있고 대화 내역은 여기서 뽑을 수 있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메시지 안에 아까 봤듯이 여기에 일단은 메시지 안에 content 안에 있었죠. Content 안에 여기에 리스트가 들어가 있었고 리스트 안에 텍스트 안에 value가 있었는데 네, 요렇게가 일단은 그 텍스트를 뽑아오는 과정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API를 보면은 하나씩 하나씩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또 role을 뽑아오려면 어디 있었냐? 바로 메시지 안에 role이라는 게 있었죠. 속성이. 점 찍으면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role이 있죠, 여기. Role을 가져오면 이렇게 role을 가져올 수 있고 여기에 그럼 이렇게 가져온 이 정보를 Streamlit을 이용해서 이쁘게 뿌려주면 좋겠죠. 그래서 Streamlit에는 chat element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채팅을 위한 UI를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서 가져다가 쓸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chat message 요거를 눌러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으로 어떻게 활용하냐? 이렇게 활용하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챗 메시지가 user인 거 그리고 write hello를 한 거 요거를 가져와서 이제 user 자리에는 message.role이 들어가면 되겠죠. User 자리에 message.role이 들어가고 hello 이 메시지 자리에는 메시지의 content, 즉 그 내용이 여기에 싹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하면은 챗 메시지 그 아이콘과 이제 사용할 메시지까지 이렇게 채팅 화면에 표시하는 UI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은 그 채팅까지 구현을 해봤고, 아, 이게 보면서 가야 되는데 안에 메시지가 없으니까 일단 좀 완성을 해놓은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채팅 내역들이 쭉 이걸로 뽑힌다면 이제 채팅 입력창도 있어야겠죠. 입력창도 이제 Streamlit이 기가 막히게 다 구현을 해놨습니다. Streamlit에 아까 채팅 관련돼서 모아놓은 게 있죠. 채팅 element 중에 input이 입력창이죠. 네, 이렇게 write input을 하면은 이렇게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내는 것까지 다 포함돼서 UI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써주시면 여기에는 이제 물어보고 싶은 것을 입력하세요. 이게 placeholder가 들어가는 곳이고 chat input에 그래서 이 프롬프트가 들어오면 있을 때 요걸 출력해준다. 자기가 입력한 프롬프트를 출력해준다. 요거니까 일단은 요렇게까지 만들어 보고 아직은 기능적인 건 안 넣었죠. 그냥 thread를 가져와서 thread에 메시지가 있으면은 이렇게 뽑아서 보여준다니까 이렇게 구현을 해봤습니다. 이 UI가 되는지 일단 먼저 보면서 하나씩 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얘를 일단 singleton을 잠시 그 주석 처리해두고 하나의 thread 아이디를 그냥 특정해가지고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아예 그 assistant 하나를 잡고 thread를 날려서 아내가 돌리고 네, 여기서도 thread를 생길 수 있으니까 여기 있는 걸 대화 내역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thread 아이디를 붙잡고 얘를 이거 대신에 잠시 임시로 얘를 넣고 네, 그럼 이 thread를 계속 보고 있는 거죠. 한번 출력을 했을 때 어떻게 나오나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이 벌써 잘 나옵니다. 현진건 작가님과의 대화, 요거 header 쓴 것 때문에 나왔고 대화 내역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되는데 안타까운 점은 먼저 쓴 게 아래로 갑니다. 이 순서가 바뀌어요. 그래서 나중에 쓴 거부터 쭉 써야 되거든요. 이걸 바꿔주려면 어떻게 하냐? 여기에 리스트를 뒤집는 게 있죠. 파이썬 리스트 뒤집는 거. 뭐 구글링을 하셔도 되고 챗GPT에 물어봐도 되는데 제가 테스트할 때는 이렇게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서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reversed라는 걸 쓰면은 이렇게 안에 있는 게 거꾸로 뒤집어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네, 이제는 이렇게 원하던 순서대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하고 쫙 나왔는데 여기에 이제 추가를 할 수 있으면 되는데 지금은 그냥 뭐 입력한 대로 그냥 뜨는데 이것만 실제로 이제 메시지를 추가해서 run을 돌리고 그 결과를 받아오고 요 과정만 추가하면 완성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